안녕하세요, 쥐돌입니다. 오늘은요, 라인업을 이렇게 짰습니다. 팔십 년대 선수들로 리그 모드를 한 게임 해볼 건데요. 워낙에 안 좋은 카드들도 많긴 하지만 이름만 들으면 유명하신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일 번 타자 장효조, 이 번 타자 이만수, 삼 번 타자 이루수 김성래, 사 번 타자 삼루수 정현발, 오 번 타자 유격수 함학수, 육 번 타자 우익수 윤동균, 칠 번 타자 중견수 김종모, 팔 번 타자 대, 지명타자 김바위, 구 번 타자 일루수 김정수, 그 외 후보 타자로는 이광은, 박준영, 권두조, 김상호, 이선웅이 있습니다. 김상호 선수는 그 예전에 오비에서 활약했던 선수인데 엠씨, 엠비씨인가요 이게? <clears throat> 엠비씨 청룡에서 활약을, 활약을 했었고요. 자, 투수는요, 선발 투수 양상문으로 하고요. 자, 중간 계투는 권영호, 김정수, 최동원, 김성한, 김성한도 있었습니다. 해태 투수로, 음, 중간 계투로 오십팔 년 오월 십팔 일생, 팔십삼 년도에 네 경기 나왔었네요. 자, 김정수, 방수원 이렇게 해서 추억을 한번 추억을 한번 되살려 보죠. 자, 대신에 음, 장비는 좀 끼고 할게요. 일반이든 뭐든 장비는 끼고 컨디션도 좀 조절 좀 하고, 왜냐? 이벤트성으로 올스타전이기 때문에 사용을 하겠습니다. 컨디션이 최고인 상태에서 진행을 하죠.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물론 어렵습니다. 어렵습니다. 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삼십삼 년도기 때문에 굉장히 능력치가 높은 리그 모드예요. 자, 전부 다 하긴 힘드니까 앞에 한 일, 이 회 정도 하고요. 뒤에 한 팔, 구 회 정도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이런 식으로 이벤트성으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빨리빨리.
이천삼십삼 컴투스 프로야구리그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 두 팀 간의 이 차전 경기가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전체 리그 양상문 일 강 컨트롤 아티스트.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양상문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강화까지 하면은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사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어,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빠른 공이 된다고 생각할 때는 포수가 굳이 다른 구종을 낼 이유가 없거든요.
오, 삼 구 삼진.
타석의 이 번 타자 오태곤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체인지업이 좋네요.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음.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자, 김종모 선수 받아들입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투아웃. 타석의 삼 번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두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가 좋군요. 좌투수예요. 그리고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윤동균 잡아냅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일 회 말로 갑니다.
자, 일 번 타자 장효조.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케이티의 선발 투수는 알칸타라 선수입니다. 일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지금은 한복판 그대로 보냅니다.
아하.
이런 공은 아주 미트에 들어가는 소리가 대포알 소리처럼 느껴집니다.
자, 이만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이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테이블 세터들이 잘해줘야 돼요. 이 경기는.
삼 루 쪽 파울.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이거, 이야, 로하스 잡아내는군요.
중견수 잡았습니다. 삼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삼 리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가운데.
들어옵니다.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센터 쪽 타구입니다.
이거 안타.
센터 쪽에 안타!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정현발 선수입니다.
정현발. 선구안이 좋네요. 아, 가운데 공을
스트라이크입니다.
오늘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참 초구를,
내 타자들 모두 지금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고 들어가는데요.
오, 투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유격수가 어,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하, 아쉽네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 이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체인지업을 높게 던지면 위험할 것 같은데 게임이니까 던져봤습니다.
시즌 이 할 삼 오 리 한 개의 홈런 팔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힘으로 승부를 해주고 있거든요. 패스트볼의 움직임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지.
스윙 삼진 아웃.
삼 구 삼진.
탈삼진으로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지금은 어쩔 수가 없어요. 절대적으로 몰리는 카운트가 되다 보니까 넓은 공간을 본인이 그림을 그려야 되거든요. 저 정도는 배트이 따라 나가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장효조가 잡겠다는 신호. 장효조가 잡았습니다.
높은 쪽으로 형성된 공이 나름대로 지금 정타라 생각이 됐지만 이게 뻗지 않고 뜬공이 되는 건 회전이 오늘은 속도가 잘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어우, 볼이에요.
타석의 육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삼 구 기다립니다. 자, 삼 구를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이번엔 스윙 삼진 아웃.
옳지. 삼진 잘 잡네.
자, 이렇게 삼진 두 개 솎아서 삼자 범퇴로 막아냈습니다.
만약에 이 하이 패스트볼이 본인이 마음 먹고 던지는 거라면 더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자, 함학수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높이에 타자들의 배트이 계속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점수 없습니다. 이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함학수 선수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이거 그렇지 안타인데 이게 과연 이 루까지 가나?
좌중간을 완전히 가릅니다.
못 가네요.
자, 지금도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는데요.
너무 나이 드셔서
좌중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못 달리네요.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육 번 타자 윤동균 선수입니다. 오른쪽 갑니다.
그렇지. 좋아. 이건 삼 루까지 가겠지?
우측에 안타합니다. 오른쪽 담장 근처 일 루 주자 삼 루!
간다. 자, 우리가 승리를 위해서는 김종모 선수의
삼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자, 펜스가 가까우니까 외야수 어떤 펜스 플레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장타도 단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과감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번트죠.
자, 튀어나오고 바로 처리가 됐기 때문에 경기를 뛰지 못했습니다.
일 점이라도 내야 돼. 일 대 영.
칠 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자, 김바위 선수
아웃. 추가 득점 찬스에 삼성 라이온즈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바위 선수입니다.
청보 핀토 소속.
투구 보겠습니다. 삼 루 쪽 삼 루 일 루 송구 아웃.
아, 좋잖아.
체인지업인데 아래로 변화가 됐다기보다는 속도의 변화가 있다 보니까 백끝에 걸려서 잡질 못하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자, 김정수 선수 롯데자이언츠네요. 얼굴은 안 나와 있어요.
정타가 됐다면 잡아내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자, 일루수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초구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왼쪽 갑니다.
쳤는데 아, 아쉽네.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자, 자동 이닝으로 육 회 말까지 한번 해보죠.
잘 맞았나 싶었지만 이게 좌익수 정면이었어요.
양상문.
맞아도 너무 잘 맞았어요.
어우, 삼진 잘 잡아요.
좋습니다. 양성문 투수 잘하네요. 어, 투수를 교체하고 싶지는 않지만, 아, 오토가 아니라
칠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투수를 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최동원 선수로 교체해 보겠습니다.
이쯤 되면 타자들은 평타 한 방을 의식해요. 물론 투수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항상 그 한 점 승부, 종반전에 돌입되면 투수 코치들은 투수에게 가급적이면 몸쪽 승부에 대한 부분을 더 확실히 주지시키려고 합니다.
포식 일반 카드라서 중계 투수로 나왔습니다. 야, 김정수 선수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슬라이딩으로 잡아냈어요.
마운드는 이제 최동원 선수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칠 번 타자 황재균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오, 좋아.
이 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
스플리터.
주자는 없습니다.
와우!
오른쪽 갑니다.
오, 다행히 잡아냅니다.
우익수. 우익수에게 잡혔습니다. 팔 번 타자 장성우 선수입니다.
장성우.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그렇지. 아웃.
쓰리아웃 됐습니다.
계속 정타가 안 되고 있어요.
자, 투수 바뀝니다.
다 먹히는 타구, 또 아랫부분에 배트이 맞고, 그러니까 공의 움직임도 플레이트에서 상당히 지금 타자의 배트에 파고들 정도로 움직임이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타율이 오 할입니다. 아, 초구를 가운데 잘 던지는데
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지금 공략을 못하고 있죠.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케이티의 두 번째 투수 정성곤 선수입니다. 칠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이것도 잡히나요? 아, 아쉽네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에는 김종모 선수입니다. 중견수! 중견수에게 잡혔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바위 선수입니다.
초구가 너무 매력적으로 들어와서
뒷금을 맞습니다.
지금 같은 공도 파울이 돼서는 안 되는 공인데 저런 공을 놓치다 보니까 힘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좀 참아봐야 되는데 만만치가 않네요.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자, 투수를 또 바꿔보죠.
오늘 잘 맞은 타구가 정면으로 많이 갑니다.
이번에는 김정수 선수로 한번 해보죠.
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해태 타이거즈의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김정수 선수. 지금은 어디 계시는지 모르겠지만 감독, 아니, 아니 감독이래.
삼성의 세 번째 투수 김정수 선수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코치, 투수 코치를 하고 계신 건가? 알고 있었는데
멈췄고 파울.
대비를 하고 있었다면 지금 공은 아마도 타이밍에 걸렸을 거예요. 지금 타이밍을 봐서는 변화구 대비는 아니거든요.
잘 친다.
뒷금을 맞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 아웃!
옳지.
첫 탈삼진을 잡아내면서 첫 아웃 카운트를 올려놨습니다.
아, 지금 저 공은 정말 일품이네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일 번 타자 김민혁 선수입니다.
일품이네요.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일단 빠른 공 두 개로서 유리한 카운트를 만들어놨네요.
자, 높은 공 하나 빼보죠. 그렇지, 삼 구 삼진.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공 세 개를 던졌는데 다 패스트볼이거든요. 자, 오히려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패스트볼을 유인구로 선택했는데 배트이 딸려나가고 말았습니다.
자, 오태곤 선수.
타석에 오태곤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옳지, 김성래 선수 잘 잡았습니다.
일 루 쓰리아웃. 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김정수 선수가 안타를 치고 출루한다면 굉장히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팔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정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어이구, 아쉬워라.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원아웃.
자, 장효조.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타석의 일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아니, 안타가 없어요. 골든글러브 팔십 년대 장효조 선수가 안타가 없다니 이게 말이 됩니까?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때립니다.
그렇죠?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어거지로 한번 쳐서 나갔습니다. 자, 이만수.
다음 타자는 이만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 구 우익수 밀어쳐서 상당히 먼 거리였는데 빠져나가고 말았습니다.
아이고, 아까워라.
삼루수 정면 삼루수가 잡아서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제발 더불어만큼은. 다행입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자, 김성래 선수.
지금 이 시점에서 본인의 능력을 보여줘야 돼요. 중심 타선이라는 것은 클러치 상황에서 찬스가 올 확률이 높잖아요.
초구를 한번 노려볼까요? 집중해서 빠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죠.
그때 자신의 본 모습이 비로소 나오는 거거든요.
구 회 초.
쓰리아웃.
자, 투수를 바꿔보죠.
그대로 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초 케이티 위즈의 공격입니다.
어? 이 김정수와 이 김정수는 다른 선수인가 봅니다.
케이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자, 김성한 선수 예전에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오리궁뎅이죠. 오리궁뎅이
삼성의 네 번째 투수 김성한 선수입니다.
타자였는데 투수로
초구는 몸쪽
던지고 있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자, 정현발 선수 달려요. 오케이.
삼 루수가 잘 잡았습니다.
자, 투수를 다 써보기 위해서 권영호 선수 커리어 하이네요.
오늘은 높은 쪽으로 형성되는 빠른 공이 지금 타자들에게는 보인다는 얘기거든요. 자, 이 패스트볼이 눈에 보이니까 나갈 수밖에 없는 건데 이게 지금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어우, 투구폼 아주 독특해요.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유한준 선수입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안경을 썼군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삼성의 다섯 번째 투수 권영호 선수입니다.
어, 좋아. 진짜 잘 잡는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멋지다.
참 어려운 타구를 저렇게 화려해 보이는데도 본인은 쉽게 처리하는 느낌이에요.
자, 교체. 방수원 선수.
타석의 오 번 타자 로하스 선수입니다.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삼성의 여섯 번째 투수 방수원 선수입니다.
홈런만 안 맞으면 돼요. 말이 씨가 된다고 무섭긴 한데 말을 꺼냈네요.
이 구 맞겠습니다.
제발 안타를 맞았어요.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
자, 체인지업인데 낮은 쪽으로 떨어지는 공, 그것도 종으로 떨어지는 공인데 좋은 컨택 능력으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자, 박경수 선수.
이제 동점 주자가 스코링 포지션에 들어갑니다. 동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육 번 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제발. 아, 안돼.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야, 동점 됐네.
안타입니다. 이 루 주자 홈으로! 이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케이티 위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어, 이러면 안 되지. 투수 다 교체했는데
점수는 일 대 일 동점. 자, 이제 역전 찬스의 케이티 위즈입니다.
아웃카운트 하나만 남겨놓고 지금 굉장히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제발 안 돼.
마운드는 이제 김정수 선수입니다. 펜스를 직접 때렸습니다. 홈에서 득점.
역전당했습니다.
케이티 위즈가 역전을 시킵니다.
너무 만만하게 본 거예요.
점수는 이 대 일.
결국 결정적일 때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팔 번 타자 강성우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어, 가운데 던졌는데? 어, 다행이다.
삼 구 빠집니다.
가운데가 아니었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사 구째
렉 걸려가지고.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오케이, 삼진.
결국 하이 패스트볼로 이겨냅니다.
자,
잘로 이 루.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자, 정현발 선수가
자, 교체를 하네요.
어, 여기서 교체를 하는군요.
안타를 한번 쳐야 되고요.
케이티의 세 번째 투수 이대은 선수입니다. 구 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그리고 교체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능력치를 뻥 튀게 하기 위해서.
내야 쪽으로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제발 홈런 한 방만.
이루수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한 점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 번 타자 함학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좋아.
타석에는 대타 이선웅 선수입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홈런 한 방만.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 루수 잡았습니다.
아하.
베이스 직접 찍으면서 투아웃 됐습니다. 육 번 타자 윤동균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자, 이광은 선수.
자, 여기서 대타 카드를 빼듭니다.
가자.
대타 이광은 선수입니다.
오, 맞았어요.
어, 저거 상당히 고통스럽죠.
몸에 맞았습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자, 김종모.
타석의 칠 번 타자 김종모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좌중간 쪽입니다.
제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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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역시 현대야구는 실투 싸움이에요.
야, 제발 홈까지.
얼마나 실투를 하고 타자 입장에서 놓치지 않느냐 하는 싸움이거든요.
아, 홈까지 못 가는군요. 아쉽다, 아쉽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김바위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대타 김상호 선수입니다.
지금 이 상황이 가장 중요한 순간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초구 들어옵니다.
자, 구 회 말 투아웃 주자 이, 삼 루.
뜹니다.
야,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우익수 강백호가 잡았습니다.
아쉽네요.
경기 종료.
아쉽네요, 아쉽네요.
오늘 경기 케이티 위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이런 특별한 선수들만 모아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